오즈모포켓의 버튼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부팅이 되기 시작합니다. 3초 정도 시간이 걸리고요. 3초 후에는 화면이 켜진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버튼을 한 번씩 누르면 사진과 동영상 모드로 전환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버튼을 두 번 누르면요, 다른 곳에 비춰졌던 화면을 중앙 정렬할 수가 있고요. 다시 버튼을 세 번 누르면 카메라가 돌아가면서 셀피 모드가 작동됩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셀피 촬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시 버튼을 세 번 누르면 카메라가 회전하면서 정면을 비춰주는 모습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터치 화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화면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슬라이드 하시면요, 사진, 동영상, 슬로모션, 타임랩스, 파노라마 기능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터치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슬라이드 하시면 화면을 중앙으로 정렬할 수 있는 중앙복귀 모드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셀피 촬영을 할 수 있는 셀피 모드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다시 카메라를 앞으로 돌려놓고요. 저속 팔로우와 고속 팔로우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오즈모포켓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죠. 짐벌 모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짐벌 팔로우와 짐벌 잠김을 우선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번 제가 짐벌 팔로우 모드를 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벌 팔로우는요, 좌우 그리고 위아래로 카메라가 움직여요. 하지만 팔로우로 움직이기 때문에 화면이 흔들림 없이 촬영할 수 있고요. 이번에는 짐벌 잠김으로 촬영해 보겠습니다. 짐벌 잠김은 카메라가 좌우는 움직이지만 위아래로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화면에서 중앙을 비추는 곳을 고정을 한 후에 촬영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화면을 잘 보시면 카메라를 계속 움직이는데도 화면은 중앙, 무대를 비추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FPV 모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FPV 모드는 짐벌 기능이 다 해제된 기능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카메라가 위아래, 좌우, 대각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이며 액티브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터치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슬라이드 하시면 설정 기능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설정 기능에 들어가시면 배터리 잔량 확인, calibration, tilt 제어, 그리고 자동 전원 꺼짐 기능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을 잘 보실 수 있게 한번 초점을 다시 맞춰서 찍어봤어요. 다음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면요. 저장 장치에 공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액세서리, 깜빡임 방지, 더보기 기능이 있는데요. 더보기 기능에서 언어, 초기화, 장치 정보 등을 다시 세팅하실 수가 있습니다. 설정 기능에서 나와 다른 기능들을 살펴보면요. 사진을 일반 모드로 찍을 건지 파노라마로 찍을 건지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AFC 모드, 프로 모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밝기 조절 기능이 있는데요. 3단계로 밝기를 조절해서 자신이 원하는 밝기를 선택해서 촬영을 할 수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터치 화면을 슬라이드하면요. 방금 촬영한 사진이나 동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나왔는지 재생 버튼을 누르면 직접 소리는 들을 수 없지만 화면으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 사진이 정말 마음에 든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든다, 아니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했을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화면을 슬라이드하면 하트와 휴지통 표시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버리면 되고요. 다시 한번 보고 싶다 하면 하트를 눌러서 표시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찍었던 사진과 영상을 쭉 한 번에 확인하고 싶다 하면 아래에서 위로 화면을 슬라이드 하시면 지금까지의 촬영한 목록들이 쭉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터치 화면 사용법이에요. 오른쪽 사이드를 보시면 터치휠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를 위아래로 앵글을 조작할 수 있는 터치 버튼이 있어요. 지금 손으로 아래로 쭉 누르면 카메라 앵글이 아래로 내려가고요. 그리고 손을 위로 쭉 올리면 카메라 앵글이 위를 향하면서 천장이 찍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즈모포켓 카메라가 렌즈가 저를 쫓아오고 있어요. 쫓아와봐. 야.
놓친 거 아니야, 얘?
놓쳤다.
어.
<laughs> 아, 숨는 건 안 되는 걸로.
이거 숨으니까 놓치지.
어디까지 쫓아오나 보자. 야. 아, 이상은 안 되네. 그래도 어디까지 쫓아오나 보자.
짐벌 팔로우 기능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카메라 앵글이 위, 아래, 좌우로 자유롭게 움직이지만 흔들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감 있게 촬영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 기능입니다. 짐벌 잠김 기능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카메라 앵글이 좌우는 자유롭게 움직이지만 위, 아래는 잠겨 있어서 중앙만을 비추면서 촬영을 해야 할 때 꼭 필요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걸어 다닐 때 이 기능을 이용해서 촬영을 하면 흔들림 없이 촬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영상은 슬로모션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얼마 전에 3월인데도 강원도에 많은 눈이 내려서 매우 놀랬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 의도치 않게 <laughs> 제가 촬영 모드를 잘못 설정하고 촬영을 한 바람에 이렇게 멋진 영상이 탄생했습니다. 오즈모 포켓의 슬로우 모션 기능도 매우 훌륭하네요. 지금까지 리뷰를 통해 살펴본 오즈모 포켓의 장점과 단점입니다. 전 야외 촬영이 많은 브이로거기 때문에 휴대성이 간편한 오즈모 포켓을 매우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뿅!